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님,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의 주님, 주님은 저희들에게 무엇으로도 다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우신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 은혜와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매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듣는 것이 저희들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주님의 말씀 오늘도 깨우쳐 주시고 우리가 단지 듣고 은혜 받고 깨닫는 것으로 멈추지 말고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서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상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들은 다 헛것이요 망령 때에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어, 참된 하나님과 거짓 우상 사이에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또 우상은 어떤 것인가 하는 그 본질을 대조적으로 어, 잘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우상 숭배에 빠져 있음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이 멸망받게 된 것을 생각하면서 지금 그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보여주시는 이 말씀이 또한 우리들에게도 같은 그러한 경고와 도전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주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셔요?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 구약 성경에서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길은 어, 살아갈 인생의 방향이고 어, 특별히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법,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이 그들의 나아갈 복의 길이에요. 참 생명의 길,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셔요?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다른 나라, 이방 나라들, 특별히 이 당시에 어, 그 지역을 다스리던 그런 강대국들. 이제 그 당시에는 모든 나라 또 모든 성읍마다 그들의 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라들의 길을 배운다는 것은 이 그 나라들이 섬기는 신들, 우상을 따른다는 것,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모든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죠. 자연 보면서 두려워하죠. 그것은 뭐 모든 세계의 사람들이 마찬가지예요. 사실 지금도 어, 어, 지난주에 홍수가 나서 아주 엄청난 그러한 인명 피해가 있었죠. 이러한 모든 것들은 볼 때마다 자연이 두렵고 어, 그래서 무엇인가 어, 신을 찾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셔요. 다른 나라, 이방의 길을 배우지 말라는 거예요. 자, 삼 절 여러 나라의 풍습은 어떤 것이니? 이방의 길, 여러 나라의 풍습 같은 의미죠. 여러 나라의 풍속은 헛되다. 왜냐? 이 여러 나라의 풍속은 우상숭배인데 그 우상은 어떤 것이에요? 삼림에서 벤 나무다. <clears throat> 삼림에서 큰 나무를 베다가 그것을 조각한 거예요. 그래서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다. 자, 우상숭배의 모습은 뭐예요? 사람이 조각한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것. 그냥 쉽게 말하면 공예품이에요. 좋게 말하면 예술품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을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이에요. 자기가 만들고 사람이 만들었는데 그것에 두려움을 가지고 이러한 모든 재해로부터 보호해 줄 것을 바라며 우상을 섬기니 말이죠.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그렇죠. 이렇게 어, 조각한 후에 그것을 은박이나 금박으로 꾸미고 아주 이렇게 어, 만듭니다. 못과 장도리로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니, 그래서 아주 견고하게 이렇게 세워놓곤 하죠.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해요. 사람이 만든 조각품이니까 그것이 생명이 없어요. 다니지도 못해요. 당연히 말도 못해요. 또 움직이려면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런데 어떻게 이것이 사람에게 복을 주고 화를 줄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긴다는 거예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육 절 그러나 하나님은 완전히 다른 분이에요. 여호와여 주와 같으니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님 같은 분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온 우주 가운데 주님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왜냐? 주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그 이름에 권능이 있으십니다. 그러니 이방의 사람들이 두려워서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절하며 보호받기를 원하지만 진정한 보호는 그것들이 오는 거 아니에요. 그것들이 주는 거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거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하나님은 모든 이방 열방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모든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 되신다.
그러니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까? 아니, 이러한 하나님을 어찌 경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다. 참 능력의 주님이시다. 경외 받으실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합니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그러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다 무지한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내가 만들어 놓고 사람이 만들어 놓고 스스로 다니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하는 그것에 절하고 그것에 의지한다니 말이죠. 그러면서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으로 덮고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고 뭐 이렇게 우상을 만들죠. 아주 번쩍번쩍하게 빛나게 만들기도 하죠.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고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에는 생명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헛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 십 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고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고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땅과 세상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자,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방의 모든 우상들은 나무로 만들고 돌을 깎아 만들고 장색하여 꾸미고 조각한 것이지만 그 모든 것들은 다 이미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에 불과했어요. 그것이 신이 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 경외할 분이 되시는 거죠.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하늘에서 망하리라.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과는 비교도 안 되는 사람이 만든 그 우상 결국 망하고 마는 거죠. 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자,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여기서 다시금 언급하죠. 세계를 세우셨어요. 땅을 지으셨어요. 하늘을 펼치셨어요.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거죠. 그러니 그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시면 물이 생기기도 하고 구름이 나오기도 하고 바람이 불기도 하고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사람이 무지하고 어리석기에 사람이 만든 것에 조각한 신상에 절하고 그것을 의지하려고 해요. 결국 그 모든 것은 수치를 당하고 말 것이다. 왜냐? 십오 절 그것들은 헛것이고 망령되이 만든 것이다. 조롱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다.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 십육 절 야곱의 분깃이신 하나님은 이같지 아니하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 창조주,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기업으로 삼으셨다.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다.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시면서 예레미야는 우상과 하나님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거 봐라, 생각해봐. 상식적으로 봐도 도대체 믿음이 어디로 갔느냐, 왜 우상에 빠져 있느냐라는 거예요. 사실 이들이 우상에 빠지게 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 이방신을 섬기는 그 제사가 아주 어, 감각적이고 어, 굉장히 자극적이었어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뭐예요? 제물을 드리고 제사장이 그것을 태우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고 용서를 받고 하나님과 화해하고 해야 될 그러한 제사였어요. 그러나 가나안의 이방의 제사는 그 앞에서 춤추며 현란하게 감각적이고 막 그러한 것에 빠지는 거죠. 지금도 사람의 성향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종종 우리의 예배가 너무 지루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우리의 예배가 너무 단조롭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건 무엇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감각으로 느끼고 어떠한 감정을 가지고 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내면과 본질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과연 하나님은 내게 누구이신가? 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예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되는 거죠. 우리에게 큰 도전입니다. 과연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참 하나님 밖에 없는가? 아니면 또 다른 우상이 우리에겐 있지 않은가? 물론 이런 것처럼 옛날처럼 이렇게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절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 안에 하나님 아닌 다른 우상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대신에 내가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대신에 내가 바라보고 구하려고 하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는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바르게 알자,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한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셔요. 이건 너무나도 중요하죠. 살아계신 하나님. 그러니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고 또 심판하시기도 하는 살아계신 하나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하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리고 하나님만 순종하자. 하나님만 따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율법을 받은 백성이었지만 율법을 버리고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멸망에 이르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순간순간 주님, 제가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자 하나님이시고 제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 또 하나님의 복을 기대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제 속에 추하고 더러운 죄를 씻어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완전히 우리의 삶을 맡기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살면서 많은 우상의 유혹을 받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할 그 무엇을 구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순종하고 예배하지 못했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창조주 능력의 생명에 살아계신 하나님만 경외하며 의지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창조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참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